오늘도 습관처럼 지하철을 탔다. 지팡이를 짚고 카드를 밀어넣자 개찰구가 아무 소리 없이 열렸다. 그 틈으로 천천히 발을 들였다. 맞은편에 앉은 젊은이들이 희끔거리며 눈을 피한다. 내가 그들의 자리를 뺏은 것도 아닌데 이 낯선 시선엔 묘한 거리감이 묻어있다. 차창밖 풍경이 미끄러지듯 지나간다. 예전엔 이 도시가 전부 낯설고 반짝거렸다. 취업 가방 하나 들고 지하철 노선도를 손바닥에 접어들고 다니던 그 시절이 떠오른다. 지금은 노선도 대신 교통카드 하나로 하루를 흘려보낸다. 오늘은 종착역 대신 공항으로 향했다. 요즘 노인들은 여름이면 공항에서 피서를 한다지. 에어컨이 빵빵하고 아무도 눈치 주지 않으니 마치 여행을 떠나는 기분이 든다. 창가에 앉아 비행기가 뜨고 내리는 걸 보다 보면 내 삶의 한 장면들도 활주로를 따라 하나둘 떠오른다. 나는 이제 어딘가로 가는 사람이 아니라 오히려 머물러 있는 시간을 걷는 사람이다. 그래서 오늘도 이 낯선 도시의 골목과 터미널 사이를 천천히 거닌다. 젊은 날의 발자국이 남아있는 그 길 위에서 아무도 모르게 조용히 나만의 외출을 한다. 구독과 좋아요.